네, 안녕하세요. 더프로의 네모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꿀꿀잉님의 견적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의 견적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을 초기화시켜주고요. 자, 우선 씨피유는 라이젠이 아니라 팔병장으로 간다고 합니다. 팔병장. 가격이 지금 레이스쿨러팩이 거의 구만 원대까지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가성비가 솔직히 말하자면은 지사오육공 그 이상을 넘볼, 넘보게 됐죠. 지사오육공 같은 경우에는 그 간단한 방송 메이플 정도는 돌아가는데 사오육공으로는 오버워치에서도 약간 데, 그 delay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그죠? 있다고 하죠. 자, 메인보드는 어, 애즈락 구칠공 엠 프로도 가셔도 되고 이거도 가셔도 되는데, 애즈락이 좀 더 편하죠. 편하기보다는 이제 <clears throat> 알려진 게 많아요. 이제 우리가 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애즈락으로 하는 걸 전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램은 단일로 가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요즘은 다다익램 시대니까 십육 기가로 가실 거면 처음부터 십육 기가로 가시면 되되, <clears throat> 메모리는 음, 솔직히 말하면은 중고로 구매하시는 게 좀 더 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일 테라 정도는 넣어줘야지 게임이 할 맛이 나요. 뭔가 넣을 것도 생기고 기타 등등도 할 수 있으니까 하드디스크는 일 테라 정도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아까 샌디스크로 가신다고 하셨는데 <clears throat> 좀 더 투자하시면은 웬디블루로 갈 수 있어요. 좀 더 투자하시면 이 팔오공 에보로 갈 수 있는데, 팔오공 에보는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이만 오천 원 정도 더 비싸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아까 사육공을 선택하셨는데, 어, 사육공이 가성비는 일단 상당히 좋아요. 십만 원이죠. 네, 사육공으로 어, 스톰이 십만 원이 됐네요. 그럼 스톰으로 가는 게 좋죠. 가성비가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그리고 저렴할 때 사용하는 저희 케이스가 쓰리알의 제이이일공 해머죠. 해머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실 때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아마도 저항, 저항을 구매하시는 게 좀 더 좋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파워, 파워는 여기서는 이 정도인데 이게 오버클럭을 하면은 한 사 점 이, 레이스 쿨러팩이니까 사 점 이 정도 가능하죠. 자, 사 점 이 정도 하는데, 어, 가끔씩 부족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던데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여기서 뭐 좀 그 과하다 싶으시면은 굳이 하드디스크는 저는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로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뭐 모니터 한 대 더 넣으시던가 하시면 되겠네요. 모니터 안 구하시. 네, 요렇게 하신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모니터도 한번 골라볼까요? 근데 모니터는 특가로 구매하시는 게 좀 더 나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더프로의 꿀링님의 견적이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 한번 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버클럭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 다시 팔병장을 구입하게 되면은 오버클럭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